안녕하세요. 사십칠 베이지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반지를 어느 손가락에 끼시나요? 어느 손가락에 끼느냐에 따라 성격을 엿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반지 위치에 따라 내면의 심리가 보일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손가락별 반지의 의미와 그 속에 숨어있는 내면의 메시지를 함께 알아볼게요.
부터 시작할게요. 엄지는 자존감, 의지의 상징이래요. 엄지손가락은 자기 표현의 왕이라고 하는데요. 엄지 반지를 자주 끼시는 분들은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리더십이 강한 스타일이라고 해요. 저는 요즘에 엄지링 끼신 분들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되게 멋스러워 보이고, 그래서 착용해 봤습니다. 지금 요 아이는 체인으로 된 엄지링이고요. 요 아이는 약간 볼드한 느낌의 엄지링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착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검지 한번 해볼까요? 검지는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래요. 방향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다 보니까 야망과 리더십의 상징이라고 하네요. 이 손가락에 반지를 끼는 사람은 굉장히 자기 주도적이고 자기 개발에 진심인 성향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착용해봤습니다. 어때요? 저는 이거 카일라 한번 착용해봤고요. 두 개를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착용해봤어요. 검지손가락에 이렇게 착용을 해봤는데, 이 검지손가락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무의식적으로도 이 검지 반지를 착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되게 신기하죠? 목표 지향적인 사람 검지 반지예요.
중지는 내면이 단단한 사람이래요. 중지는 손의 중심이자 균형을 뜻하기 때문에 감정 조절, 자기 통제와 연결이 된대요. 그래서 중지의 반지를 자주 끼는 사람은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해요. 카일라 제가 중지 반지 한번 껴봤고요. 이 매듭이 모아지는 반지 같은 경우는 좀 손가락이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중지 반지 보여드리려고 껴봤어요. 근데 저는 생각해보니까 중지 반지를 많이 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반지 많이 끼세요? 약지는 사랑과 약속을 상징하는 사랑의 손가락이라고 하네요. 특히 왼손 약지는 결혼 반지 위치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곳에 반지를 끼는 분들은 관계나 감정에 집중하는 성향이 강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약지 반지 이렇게 물결 모양 한번 껴봤고요. 체인으로 된 약지 반지인데, 사실 약지 반지는 레이어드 할 때 이렇게 중지랑 같이 해주면 저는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레이어드 해서 들고 왔어요. 요 약지 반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인의 형태로 된 건데, 착용했을 때 이렇게 반지처럼 보이고 여리여리한 반짝반짝임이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반지예요. 마지막 작고 귀여운 새끼손가락은 커뮤니케이션과 창의성의 상징이라고 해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은 섬세한 감성이 잘 드러나는 손가락이라고 해요. 감각적으로 표현이 뛰어난 사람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또 섬세하고 예술적인 기질도 느껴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런 감성 때문인지 예술하시는 남자분들도 애끼링을 굉장히 많이 착용하시는 것 같아요. 물고기 반지 애끼링이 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물고기 반지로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어요.
요 아이는 물고기인데 이렇게 투각의 형태로 물고기 모양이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액기링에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 그런 액기링이에요. 혹시 지금 여러분은 어떤 손가락에 반지를 끼고 계신가요? 반지를 낄 때 무의식적으로 고른 손가락이 사실은 지금 나의 상태를 보여주는 걸 수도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반지 스타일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스타일에 의미 있는 재미를 더해줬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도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